kbc 광주방송은 오늘부터 정당별 주요 정책과 준비 상황을 점검해보는 기획 시리즈를 마련했습니다. 첫 순서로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ACE 광주를 핵심 총선 정책으로 내세웠는데요. 알파벳 A는 인공지능과 광주형 일자리를, 알파벳 C는 아시아 문화 중심 도시를, E는 에너지밸리의 성공을 위한 정책을 만들어가겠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민주당의 총선 십 대 공약에 인구소멸 대응 특별법과 이 차 공공기관 이전을 포함한 십이 대 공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백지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선을 둘러싼 후폭풍이 거세게 일고 있는 가운데 서둘러 선거운동 체제로 전환한 더불어민주당 광주광역시당은 오 대 핵심 지역 공약을 ACE 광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책 선거를 치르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더불어민주당 광주광역시당의 핵심 정책은 어제와 내일을 잇는 정의로운 미래도시 ACE 광주입니다.
인공지능 산업융합단지 조성과 광주형 일자리로 노사 상생도시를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아시아 문화중심도시 사업과 군공항 이전 사업도 차질 없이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 주년을 맞아 광주 정신을 헌법 전문에 수록해 민주주의의 역사를 바로 세울 예정입니다. 전남도당은 더불어민주당의 십 대 정책 과제에 지역의 시급한 현안인 급격한 인구 감소 대응책과 이 차 공공기관 이전 등 두 가지를 추가해 십이 대 정책 과제를 내놨습니다.
어, 특별히 인구 소멸 지역 지원에 관한 특별법을 제정할 그런 공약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제이 차 공공기관 이전 사업에 관한 추진입니다.
한전공대와 이모빌리티 신산업 생태계 조성, 차세대 드론 산업 클러스터 조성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현재 광주 전남 열여덟 명의 국회의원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단 세 명. 민주당은 광주 전남의 높은 지지세를 총선까지 유지해 지난 총선의 패배를 만회한다는 계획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경선의 후유증을 씻어낼 수 있는 총선 공약 마련이 승리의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kbc 백지훈입니다.